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십이 장 일 절로부터 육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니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시온의 주민아, 소리 높여 부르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너희 중에서 크심이니라 할 것이니라. 아멘. 이십 세기 경영학의 거장인 피터 드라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물결의 방향은 과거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죠. 현재의 물결은 미래로 인하여 방향이 지어진다 라고 말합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유일한 방법은 미래를 형성하는 힘을 갖는 것이다. 과거의 것으로 오늘의 현재를 보는 것이 아니라 저 앞에 있는 미래를 통하여 오늘을 이해하는 것이고 그것이 오늘의 방향을 이룬다고 말하지요. 성도 여러분, 방향이 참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어디로 갈 것인지, 그 처음에는 별 차이가 없어 보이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완전히 다른 곳으로 가는 거예요. 백두산의 천지에서 물이 흘러 동쪽으로 가면 두만강이 됩니다. 서쪽으로 가면 압록강이 됩니다. 처음에는 한 곳에 있었더라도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정반대의 곳으로 가는 거예요. 운전하다가 터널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는 터널이 참 많지요. 도로를 내는 기술이 뛰어난 겁니다. 그야말로 해저 터널까지 만드는 상황이니 말이죠.
옛날에는 산이 있으면 그 산등성이를 타고 빙 둘러 올라가면서 꼬불꼬불 높은 산을 넘어야 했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동해로 가려면 미시령, 한계령, 대관령을 넘어서 갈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는 산에 직선으로 터널을 뚫어서 쉽게 빨리 갑니다. 자, 그런데 이 터널을 지나다 보면 한없이 똑같은 곳을 계속 가니까 여기가 어디쯤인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제일 긴 터널은 서울 양양 간, 간 어, 인제 양양 터널입니다. 만 구백육십오 미터, 십일 킬로미터가 되죠. 그야말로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틀림없이 끝이 오지요. 인내하면서 달리다 보면 마침내 터널 끝이 오고 환하게 밝은 태양이 비춰옵니다. 지금의 상황이 문제가 아니죠. 방향이 올바르다면 지금의 시간을 끝까지 견딜 수 있습니다. 분명히 밝은 미래가 펼쳐지죠. 오늘 우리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을 듣습니다. 선지자가 누구입니까? 선지자라는 말은 먼저 아는 사람이에요. 먼저 본 사람입니다. 무엇을 먼저 본 것입니까? 미래를 먼저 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선지자를 예언자로 말합니다. 앞날을 다 보았고 알고 있으니 미래에 대하여 먼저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언제 낙심합니까? 사람이 언제 절망합니까? 사람이 언제 감사를 잃어버립니까? 앞날이 보이지 않을 때예요. 한치 앞을 모르니 지금 불안하고 지금의 어려움이 계속되면 낙심하고 절망하고 원망하게 되죠. 그러나 밝은 미래를 환하게 미리 본다면 어떤 어려움에도 소망을 갖고 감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일 절에 그날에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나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의 어떤 고난에도 어떤 어려움에도 지금 당장은 하나님의 진노와 같이 느껴지고 하나님의 심판으로 느껴지더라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 일로 우리를 진정으로 구원하시고자 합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참된 백성 되기를 원하십니다. 주의 은혜와 안위 속에 인도함을 받도록 말이죠.
그래서 그날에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게 됩니다. 감사할 그날이 틀림없이 오는 거예요. 그것을 선지자는 미리 보았고 미리 알고 있으니 예언적으로 이 백성에게 말씀합니다. 자, 그러니 이것을 믿으면 아멘, 감사합니다. 주께 지금부터 감사하며 살 것이요. 이것을 믿지 못하면 여전히 불평하며 낙심하며 원망하는 거예요. 그러니 감사는 곧 믿음의 다른 표현이 됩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믿음의 사람입니까? 감사하는 사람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부활과 승리를 믿지 못하셨더라면 예수님은 무슨 일을 써서라도 십자가를 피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부활의 영광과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를 환하게 보시며 아셨기에 내 뜻 아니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시며 기쁘게 십자가 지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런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여자가 해산하게 되면 그때가 이르렀으므로 근심하나 아기를 낳으면 세상에 사람 난 기쁨으로 말미암아 그 고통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느니라. 언젠가 제 어머니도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아이를 낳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고 아픕니까? 옛날에는 다 아이를 집에서 낳았지요. 뭐 지금과 같이 의료시설이 충분하고 뭐 응급 상황에도 대처할 그런 병원들이 잘 없었습니다. 자, 그러니 아이 낳다가도 얼마든지 산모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죽을 수 있다는 마음에 근심과 걱정으로 아이 낳는 거예요. 그리고 무슨 약이 있습니까? 그 고통 그대로 다 받고 온몸으로 아이를 낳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기를 낳게 되면, 이 건강한 아기, 아기를 얻으면, 아니 그야말로 그 고통이 씻은 듯이 다 사라졌다고 하시는 거예요. 기쁨에 벅차올라서 그 고통을 깨끗이 잊고, 아이 낳기 전에는 다시는 어? 아기 낳지 않겠다고 생각했었는데 아이를 보면서 너무나 사랑스럽고 행복하셔서 지금 고통을 다 잊어버리고 또 아이 갖게 되고 낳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죠. 예수님의 말씀처럼 바로 그날을 생각하며 그때를 생각하며 오늘을 인내합니다. 며칠 후의 기쁨을 생각하며 오늘을 인내하여 이길 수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소망으로 오늘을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다음 주면 우리는 추수감사절을 맞게 됩니다. 누가 감사할 수 있을까요? 확실하게 약속을 믿는 사람이 감사합니다. 오늘의 어떠한 문제가 있더라도 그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기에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일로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날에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그것을 믿는 사람만이 어떠한 형편이라도 지금의 감사를 올리게 되는 거예요. 미래가 확실하고 분명하다면 오늘의 어떤 고난에도 좌절하지 않습니다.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하고 있는 지금의 상황에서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가 눈에 보이죠? 그런데 이 진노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었던 거예요. 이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구원이 있었던 거예요. 이 일로 하나님은 더욱 기도하게 하시고 주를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소망 갖게 하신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습니다. 병들어 아팠지만 기도하게 하신 거예요. 가족의 소중함을 알게 하신 거예요. 누군가 기도해 주는 것이 얼마나 감사인지 알게 하시고 평소의 건강이 얼마나 하나님의 큰 축복인지도 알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고쳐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성도는 병이 들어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예전에 그분 목사님이 세상에서 그야말로 예수 믿기 전에 막 살 때 아내 된 사모님이 그렇게 남편을 위하여 기도하고 부르짖고 말씀 보며 남편 구원을 위하여 간절히 그렇게 믿음생활 신앙생활 하셨는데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제 남편이 예수 믿고 이제는 옛생활 다 청산하고 신학을 공부해서 목사님이 되고 나니까 뭐 이제는 사모님이 별로 걱정할 것이 없어서인지 기도생활도 예전만 못하고 별로 뜨겁지 않다는 그런 말씀 하셔서 함께 웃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남편 때문에, 자식 때문에 애가타게 기도하게 하신 지금의 은혜가 있는 겁니다. 직장과 가정을 위해 기도하게 하시는 지금의 은혜가 있는 거예요. 감사해야 해요. 지금 이스라엘이 경험하고 있는 주변국들과의 상황, 아수르, 바벨론, 애굽의 정치적 상황이나 국제적 관계에서 이렇게 처신하는지 저렇게 처신해야 되는지 거기에 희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로 살아가는지가 진짜의 문제라는 것을 선지자가 말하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중국, 미국, 북한, 일본의 이 복잡한 정세 속에서 어느 편에서 무엇을 얻어내며 어떻게 행동하는 것이 중요한지 수없이 고민하고 뭐 판을 짜고 이리저리 외교적으로 말을 바꾸고 둘러대고 변명하고 속이고 하더라도 그것으로 우리의 미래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분명히 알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통령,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정치 지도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내가 되는 것이 시급한 거예요. 이 절 말씀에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단순해야 합니다. 아, 복잡한 것은 우리들일 뿐이에요. 뭐 우리끼리 너무 복잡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마치 단순한 어린아이일 뿐이에요. 늙으신 아버지, 어머니 앞에서 자녀는 언제나 어린 자녀이듯 말입니다. 뭐 복잡하게 생각할 것 아닙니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며 나를 사랑하시며 내가 돌이킬 때 언제라도 용서해 주신다. 하나님은 구원하신다. 하나님은 복되게 하신다. 우리를 승리하게 하신다. 이미 모든 용서를 준비하시고 그 은혜를 준비하시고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오늘의 말씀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를 분명히 보여주시죠. 자, 첫째는 감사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가 진노의 채찍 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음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여기 있음을 생각하며 감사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감사할 것입니다. 일 절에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그것입니다. 사 절에 여호와께 감사하라가 그것입니다. 감사하는 자만이 더 큰 감사를 얻게 됩니다. 믿기에 감사하지요. 감사하기에 더욱 믿습니다. 믿음의 완성이 감사로 나타나지요. 감사는 믿음의 저울이 됩니다. 감사가 클수록 믿음이 크고 감사가 적을수록 믿음이 적습니다. 자, 두 번째는 기뻐할 것입니다. 삼 절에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진짜 감사하면 마음의 기쁨이 저절로 충만해지지요. 가짜로 감사하면 마음의 기쁨이 있을 리 없습니다. 그러므로 기쁨이 정말 감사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화내면서 불안해하면서 찡그리면서 감사합니다 한다면 그것이 진짜 감사겠습니까? 그 마음에 감사함으로 기쁨이 샘솟듯 솟아날 때 진짜의 감사죠. 감사하는 사람 기쁨이 가득 차며 그것으로 구원의 우물을 길어냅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송하게 됩니다. 오 절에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찬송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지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감사함으로 마땅히 찬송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납니다. 입을 다물어도 찬송이 저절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상에서 찬송을 흥얼거리는 사람 보면 하나님이 이분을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야말로 감출 수 없는 찬송 아닙니까? 구역의 한 집사님의 아들이 서울대학교에 합격했었습니다. 남편 집사님이 아내 집사님에게 당부했어요. 여보, 교회 성도들 만나거든 절대로 자랑하지 말아요. 대학에 못 들어간 이도 아이도 있을 것이고 또 마음에 힘들어지는 사람도 있을 테니 절대로 말하지 말아요. 그렇게 남편과 약속까지 하고서 구역 예배 갔는데 하도 희죽희죽 웃어서 구역 식구들이 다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더 재밌는 것은 남편도 아내에게 그렇게 말해놓고서 직장 가서 다 말하고 한턱 냈다는 겁니다. 나중에 그 집사님이 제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목사님, 절대로 자랑하려고 하지 않았는데 말씀 들을 때 너무 기쁘고 기도할 때 너무 즐거워서 찬송이 저절로 나니까 사람들이 다 알게 되었어요 하는 거예요. 사실 감사와 기쁨이 있다면 찬송이 절로 나옵니다. 온 세상에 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나 반갑고 기쁘다면 저절로 찬송이 나오고 저절로 모든 이들이 알게 되는 거예요. 오 절 말씀, 여호와를 찬송할 것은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음이라. 이를 온 땅에 알게 할지어다. 그렇게 찬송이 저절로 나옵니다. 하나님의 아름다운 일이 온 땅에 전해지는 거예요. 다음 주에 우리는 추수감사절 예배를 드립니다. 일 년 열두 달 삼백육십오 일이 사실 다 감사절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절기와 예배를 주신 것은 감사를 잊지 말라는, 그리고 감사가 예배가 된다는 그 분명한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예요. 구원받은 믿음의 사람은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그 속에 가만히 찾아보면 틀림없이 감사가 가득합니다. 그러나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감사할 일이 많아도 그 속에서 불평거리만 찾아내는 거예요.
무엇을 어떻게 감사하며 주 앞에 설 것입니까? 성도 여러분, 한 주간 살면서 묵상해 보세요. 나는 무엇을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인가? 그 감사의 내용들을 한번 적어보세요. 다음 주는 그 감사의 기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이 땅에 잠시 살지만 하나님의 영원하신 나라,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 나라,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 소망으로 그 나라의 은혜를 믿고 오늘을 감사하게 됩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기도하겠습니다.
주님을 늘 믿으며 그 손을 의지하고 내 몸과 마음을 바쳐서 끝까지 충성하리.